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 이 가왕 박서진이 한일 가왕전에 대한 다부진 각오를 밝혔습니다. 박서진은 12일 오후 서울 마포구 상암동 누리꿈 스퀘어에서 열린 MBN 현역가왕 2톱 7 기자간담회에 참석해 한일 가왕전에서 이길 자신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현역가왕 2에서는 시청자들의 전폭적인 지지 속에 박서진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우승자 박서진은 아직 우승이 실감이 나지 않고 어떻게 이끌어가야 할지 걱정이 크다라고 말했고, 치열한 경쟁을 뚫고 우승을 차지한 박서진은 현역가왕 2가왕으로 발표되고 나서 부모님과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다음날 떡을 많이 돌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왕 벨트를 보여주니까 내가 성공한 모습을 보니까 우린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무서운 말을 하더라. 부모님이 더 기뻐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박서진은 우승 뒤에 공정성 의혹으로 곤욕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연예인 판정단에서 최고점을 받았던 신승태를 실시간 투표 점수로 제치면서 일부에서 공정성 논란을 제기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인지하고 있다는 박서진은 제 이름이 불렸을 때 큰일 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혜성이 형이랑 발표를 기다리고 있을 때 나만 되지 말자고 생각했는데 제 이름이 발표가 돼서 기쁨보다는 큰일 났다는 생각을 더 많이 했습니다. 그 큰 무게를 어떻게 견뎌야 하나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가왕의 벨트가 더 무겁기 때문에 한일 가왕전에 나갔을 때 부끄럽지 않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제가 가왕이 될 수 있었던 건 국민분들이 투표를 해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왜 저한테 투표를 해주셨냐고 하면은 한국의 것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일본에 가면 한국 것을 잘 알릴 수 있겠다는 이유로 투표해주셨던 것 같다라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투표로 우승을 차지한 만큼 시청자들에게 보답하고 싶다는 박서진은 1억이 세금 떼면 어느 정도 남습니다. 남는 금액은 다 기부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정성 논란이 있었고 논란이 있었지만 많은 분들의 선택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랑을 어떻게 되돌려드릴까 생각했을 때 기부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남는 금액은 멤버 한우를 사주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박서진의 경우 현역가왕이 예선을 거치지 않고 미스터리 출연자로 합류하면서 또 다른 공정성 의혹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그는 뼈아픈 상처가 있어서 오디션을 쳐다도 보지 말아야지 했습니다. 그런데 불타는 트롯맨 볼수록 참가할 걸 그랬다는 생각이 들더라. 많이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미스터리 현역으로 나오면 어떠냐고 하셔서 나가면 안 될 것 같다고 했는데 제작진분들이 페널티가 있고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라 5명이 될 수도 있는데 나가보겠냐고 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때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수호랑 대결을 했는데 그때 정말 하늘이 도와주신 건지 수호가 많이 떨었다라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박서진은 한일 가왕전에 어떤 분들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저희만의 무기가 있다고 생각해서 그걸 특색화해서 참여할 예정입니다. 저는 일본에서 한국의 정서를 알리고 싶다는 생각으로 현역가왕2에 출연했기 때문에 한국의 정서를 잘 보여드릴 수 있는 무대를 만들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박서진은 일본 엔카 가수는 특이하게 꺾기를 여러 번 꺾는데 저희는 문경이 형님이 꺾기를 잘합니다. 수호는 어린데도 한이 어린 소리를 잘 표현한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고 승태 형님은 깔끔하게 노래를 불러주신다는 점에서 저희가 이길 것 같습니다. 에녹 형님은 트로트는 새내기지만 무대는 연륜이 있어서 배우고 싶고 혜성이 형님은 농익은 정통 트로트의 맛을 보여주셔서 일본 가수랑 붙는다면 저희가 발라버리지 않을까 싶다라고 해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앞으로의 박서진 가수 단독 콘서트와 현역가왕 전국 투어 스핀오프 한일 가왕전 등 많은 일정이 앞으로 팬 여러분들과 함께할 것 같습니다. 언제나 많은 응원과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